이 새벽에 주 앞에 나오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찬송가 삼백일 장, 삼백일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일 장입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하나님 말씀은 야고보서 오 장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까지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이 절부터 이십 절, 신약성경 삼백칠십육 페이지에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야고보서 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십이 절부터 제가 먼저 읽습니다. 내 형제들아, 무엇보다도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나 땅으로나 아무 다른 것으로도 맹세하지 말고 오직 너희가 그렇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렇다 하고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니라 하여 정죄 받음을 면하라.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내 형제들아, 너희 중에 미혹되어 진리를 떠난 자를 누가 돌아서게 하면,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알 것은 죄인을 미혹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자가 그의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할 것이며 허다한 죄를 덮을 것임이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야고보서의 맨 마지막 부분에서 이제 우리에게 몇 가지 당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크게 보면 세 가지 단락으로 볼 수 있습니다. 십이 절 한 절을 따로 보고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를 하나로 보고 십구 절, 이십 절을 또 하나로 볼 수 있어서 세 덩어리로 말씀을 좀 나눌 수가 있습니다. 먼저 십이 절에 보니까 맹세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맹세하는 것 하나님이 금지하십니다. 하늘로나 땅으로나 아무것도 맹세하지 말고 아주 단순하게 그렇다 아니다 이렇게 말하라는 것입니다. 이건 우리의 언어 생활과 우리의 삶에 무리한 약속을 하거나 허영심이거나 아니면 인간적인 여러 자신감을 이렇게 표현하지 말라는 것이죠. 뭐뭐 하면 뭐뭐 할 것이다. 뭐뭐가 아니면 나는 뭐뭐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자꾸 표현을 이렇게 맹세 표현법을 쓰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냥 이거는 아니다, 이거는 맞다. 매우 단순하게. 우리가 지나치게 언어 생활이 복잡하게 되면서 올무거리가 되고 그로 인해 죄를 지을 수 있기 때문에 맨 끝에 십이 절 끝에 보면 정죄 받음을 면하라. 뭔가 이렇게 말로 말꼬리를 잡히고 여기에 따라서 우리가 죄를 짓는 것을 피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언어 생활이 많은 비유가 있는데요. 때로는 여러 가지 많은 맹세가 있는데 우리 말이 지나치게 복잡하다 보면 오히려 범죄할 일이 되니까 매우 단순하게 말하는 습관을 훈련해야 된다고 당부합니다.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를 보면 어떤 우리 기도 생활에 대하여 매우 강조합니다. 언제 기도하냐 하면 십삼 절에 고난당할 때 기도하는 것이다. 보통 고난당할 때 낙심하거나 불평하거나 원망하는데 고난당할 때는 무조건 기도하는 것이다. 고난은 기도의 입구다. 이렇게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하죠. 오늘 십사 절 이하를 보니까 병든 자가 있을 때에 그 병든 자를 위하여 교회 장로님들을 집으로 청하라는 것인데, 장로님들이 가서 뭐 위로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많은 것을 도움을 줄 수 있지만 장로님들이 그 집을 가는 목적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름을 바르며 기도한다. 함께 모여서 병자를 위하여 기도할 때 십오 절 믿음으로 하는 기도가 병든 자를 구원한다. 여기서 구원이란 말을 쓰는 것은 그 병을 고쳐주실 수도 있고 또 한 가지는 그 사람의 죄의 문제까지도 어떻게 보면 보이는 문제와 보이지 않는 문제까지도 하나님이 함께 해결해 줄 수가 있으니까 이럴 때는 기도하는 것이다. 십육 절에 서로 너희들의 죄를 고백하라. 우리가 무슨 잘못이 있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습니다. 기도 제목을 다 나누고 서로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여기 서로 서로 이 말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죄 없는 자가 없고 고난이 없는 자가 없고 병이 없는 자가 없기 때문에 서로 다 입장이 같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A 죄를 범하고 어떤 사람은 B 죄를 범하는 것이죠. 우리 모두가 다 죄가 있고 우리 모두가 다 병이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을 가지고 공동체가 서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특별히 본문의 기도를 강조하면서 공동체를 매우 강조합니다. 혼자서 기도하는 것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 장로님들을 초청하라는 것이고 또 서로 서로 이렇게 하라는 것은 공동체적인 기도가 매우 역사하는 힘이 크다고 얘기합니다. 한 가지 예는 십칠 절의 엘리야입니다. 엘리야 시대에 기도하니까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안 왔고 기도하니까 그렇게 안 왔던 비가 내리고 이 모든 것은 엘리야가 우리와 성정이 같다. 우리와 비슷한 엘리야도 기도해서 이런 놀라운 역사가 있었으니까 엘리야의 예를 보면 우리도 기도해야 된다. 기도하면 오던 비가 안 오고 기도하면 안 오던 비가 오고 기도하면 뭔가 역사가 일어난다. 기도에 대한 확신을, 확신을 강조합니다. 십구 절과 이십 절의 맨 마지막의 표현은 너희 중에 누가 잘못된 자, 진리를 떠난 자가 있게 될 것은 그를 돌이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돌이킨다는 것은 가르치고 지도하는 것인데 그를 잘 지도하게 될 때 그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할 것이며 그를 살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흔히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진리를 떠난 자들에 대하여 지속적으로 가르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포기하게 됩니다. 그러나 꾸준히 가르치다 보면 언젠가는 그 영혼이 돌아오게 되어 있기 때문에 끊임없이 정말 수천 번, 수만 번 끊임없이 가르치고 돌아서게 하는 일을 공동체가 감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용 관찰을 보시면 첫째, 야고보는 교회 안에 병든 사람이 있을 때 어떻게 할 것을 권면합니까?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를 보면 교회의 장로님들을 집으로 불러서 함께 기도해 달라고 함께 기도하는 일을 해야 되는데, 그럴 때에 믿음의 기도가 그를 살리는데 병도 고쳐주고 내면의 죄의 문제까지도 해결해 준다. 서로 서로 오늘 우리 죄를 고백하고 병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며 같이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 믿음으로 사는 주의 백성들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 오늘 본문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를 보면 야고보는 기도의 중요성을 설명하기 위해 누구를 예로 듭니까? 십칠, 십팔 절 엘리야입니다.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것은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다 그랬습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같은 보통 사람인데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가 기도하게 되었을 때에 놀라운 역사가 있었으니까 오늘 우리도 엘리야처럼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엘리야처럼. 엘리야처럼 기도하다. 엘리야의 기도 모습을 구약 성경에 보면 무릎 사이에 얼굴을 집어넣고 간절히 기도하는 게 엘리야의 기도입니다. 엘리야의 기도는 정말 팔백오십 명의 우상 선지자 앞에서 하나님께 담대히 기도하는 게 엘리야의 기도입니다. 전혀 거기에 대해서 위축되지 아니하고 당당하게 하나님을 믿고 불덩어리가 떨어질 것을 믿고 기도하는 게 엘리야의 기도입니다. 이런 기도에 대한 확신, 오늘 낭패를 보면 어떡하나 이런 생각 전혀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확신, 엘리야의 기도를 우리가 오늘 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를 보면 야고보가 성도들에게 기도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의 야고보서를 마무리하면서 핍박받고 어려운 시대에 성도들의 비장의 무기는 기도입니다. 기도. 어려울 때를 견디는 방법, 고난을 감당하는 방법은 기도입니다. 우리 삶에 코로나가 오고 여러 가지로 많은 경제적인 또한 건강에 문제가 생길 때 우리의 가장 큰 무기는 기도라는 것입니다. 흔히 세상에서는 기도를 우습게 보고 믿지 않는데 성도들조차도 기도에 대해서 별로 믿지 않는 분들이 있습니다. 기도할 시간에 나가서 일하고 누구를 만날 생각부터 먼저 하죠. 오늘 고난당하는 자 기도할 것이요. 이 말을 보면 고난의 시대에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기도를 더 많이 해야 된다.
올 한 해도 우리가 새벽 기도회를 비롯해서 삼십 분 기도 시간을 지키면서 골방에서 기도해 왔다면, 교회에서 기도해 왔다면 새해에도 주님 기도의 중요성을 알고 더 많이 엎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점점 더 어려워진다고 하면 점점 더 기도를 많이 하는 쪽으로 우리의 해결 방법을 삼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십삼 절의 말씀처럼 우리는 지금 고난 중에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십구 절, 이십 절처럼 이렇게 진리에 대해서 뭔가 어려운 유혹과 시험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영적으로 우리가 넘어지지 않고 바르게 서려면 기도를 해야지만 이때를 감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오늘 본문에 특이한 것은 공동체적인 기도가 필요합니다. 오늘 개인 기도를 강조하기보다 오늘은 공동체의 기도입니다. 교회가 합심하여 기도하는 것, 다락방에서 기도 제목을 나누고 제자반 사역반에서 기도 제목을 나누고 함께 기도 제목을 부지런히 나누라는 것입니다. 서로 자기의 죄를 고하고 서로 자기의 병을 고하고 뭔가 계속 같이 기도하라는 것을 오늘 본문에 강조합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는 기도 공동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흔히 교회 다니면서 너무 프라이버시를 강조하는 부분은 사실은 신앙적으로 허약합니다. 프라이버시보다 중요한 것은 어서 기도해서 힘을 얻어야 됩니다. 프라이버시를 지키는 게 인생의 목적이 아니라 같이 기도해서 어서 살아야 됩니다. 문제는 오늘도 같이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신다. 오늘 공동체적인 기도에 대해서 부끄러워하지 말고 죄를 부끄러워하거나 병을 부끄러워하거나 물론 우리가 회개할 부분들이 있지만 이거를 같이 나누면 하나님 응답하여 주신다. 본문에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를 보면 믿음의 기도를 통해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오늘 우리 자신은 문제가 있을 때마다, 고난이 있을 때마다 기도하지 않고 해결하려고 애쓸 때가 있습니다. 보통 문제가 생기면 작정 기도하고 새벽 기도 나오고 엎드려서 매달려야 되는데 우리가 어려운 문제가 생기면 오히려 기도부터 쉽니다. 기도하는 시간을 다른 데로 전용합니다. 전용. 이렇게 되다 보면 문제는 더 어려워지고 영적인 상황은 더 안 좋기 때문에 대처할 능력도 없고 얼토당토 안 하게 어리석게 대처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문제가 매우 아주 악하게 설상가상으로 꼬이게 됩니다. 우리의 그동안 일 년 동안 하나님 얼마나 기도했는지 우리의 기도의 부족한 부분들을 돌아보면서 새해에 기도해서 해결되는 능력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하루의 계획을 세울 때, 우리가 일 년치 계획을 세울 때 기도 계획부터 먼저 세워야 합니다. 다른 일에 집중하려고 기도를 소홀히 하지 않도록 오늘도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해 주옵소서. 기도의 시간이 확실해야 됩니다.
다섯 번째를 보면 나는 삶의 문제가 닥칠 때 어떻게 반응하고 해결합니까? 문제가 생겼을 때 행동에 앞서 먼저 주님 앞에 엎드려 믿음으로 기도하기 위해서 무엇을 실천하겠습니까? 오늘 다섯 번째 문제는 구체적으로 기도의 시간을 정하라는 것입니다. 아, 일단 새해에 새벽기도 나오는 것이 제일 좋고, 혹시 새벽기도를 못 나오면 삼십 분 이상은 집에서 문 잠가놓고 기도하는 훈련들을 해야 됩니다. 직장에 일찍 가서 기도할 수도 있고, 뭔가 매일 기도하는 것을 통해서 문제들을 어서 해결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기도가 밀리면 삶의 문제들이 그대로 축적됩니다. 해결되지 않는 문제는 언젠간 터지게 되어 있습니다. 매일매일 기도해서 매일매일의 노폐물을 버릴 수 있도록 우리 기도 생활을 확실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기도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엘리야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엘리야의 기도를 내가 하게 되면 엘리야와 같은 능력을 우리도 얻게 될 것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출발하면서 무엇보다 믿음의 기도를 드리는 하나님의 사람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하나님이 저희를 깨우시고 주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에 고난당하는 자는 기도해서 하나님이 고쳐주심을 경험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공동체적으로 같이 기도하여 서로 죄를 고백하고 서로 병을 고백하며 함께 뜨겁게 기도하면 하나님이 다 고쳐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무엇보다 우리가 연말과 연초를 맞이하는 가운데 믿음의 기도를 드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려운 일이 생길 때마다 낙심하고 다른 사람들 만나고 열심히 일하면서 문제를 풀어보려고 했던 헛된 시도를 용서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고난과 모든 문제 앞에서 엎드려 기도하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어 내 문제를 하나님이 저 위에서부터 풀어주시는 놀라운 응답을 매일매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지난 일 년 동안도 새벽 기도에 나오고 골방에서 기도하며 은혜를 사모한 주의 백성들을 하나님 붙잡아 주옵소서. 이미 많은 은혜를 경험한 줄로 믿습니다. 앞으로 하나님이 때에 맞게 반드시 응답하실 것을 믿습니다. 이제 문제는 새해에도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오히려 더 열심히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새해에 맞이하는 여러 가지 일들 가운데 매일 기도의 사람으로 하루하루 엎드리며 하루하루 해결을 받으며 응답을 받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코로나 이 년차를 맞이하고 이제 삼 년차를 맞이합니다.
정말 힘들고 어려운 때를 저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 기도의 사람으로 이 때를 능히 헤쳐나갈 수 있는 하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저녁에 여덟 시와 열 시에 우리가 이 부에 걸쳐 송구영신 예배를 드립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출발하는 가운데 다시 한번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베델에서 허허벌판에서 하나님께 예배했던 야곱처럼 우리 모두가 오늘 예배하면서 우리 심령이 뜨거워져서 새로운 새해를 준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코로나 시대에 갑자기 추워진 날씨, 여러 가지 많은 삶의 제약이 있지만 오늘 말씀처럼 매일 기도로 매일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매주 금요일마다 우리 교회가 기도하는 백 대 기도 제목은 다락방 예배와 전도회 새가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칠십일 번부터 팔십사 번까지 오늘 아침에 꼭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